못질에 정말 자신이 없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부품을 사용을 해서 못을 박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구조립하는 남자입니다. 이케아 팍스 옷장을 처음 조립해 보시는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팍스 옷장 뒷판은 못을 박아서 고정을 해야 되는데 못질을 잘못하면은 옷장 프레임 자체를 파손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팍스 옷장 조립에 필요한 부품이 있는데 그 비닐 안에 이런 모양의 부속이 있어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런 모양입니다. 제가 자세한 방법은 못을 박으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뒷판을 못으로 고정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눕혀놓은, 눕힌 상태에서 못을 박아야 합니다. 세운 상태로 하면 이 상태로 잘못 세우다가 프레임 자체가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눕힌 상태로 뒷판 고정을 해야 합니다. 예, 뒷판은 반으로 나눠져서 이렇게 펼쳐야 됩니다. 이 색상이 하얀색과 프레임 색상이 있는데 이 프레임 색상이 안쪽으로 향하게, 비닐 안에 오십 개가 넘는 못이 있는데 이 못은 가급적이면 다 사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팍스 옷장 조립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부품을 이용하지 않고 먼저 제가 못을 박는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팍스 옷장 조립할 때 망치질하는 소리가 크기 때문에 아랫집에 사람이 있다면은 미리 양해를 구하고 조립해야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민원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 조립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겁니다. 뒷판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못을 박을 수 있는 이 두께가 줄자로 재보면 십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두께의 중앙 부분에 수직으로 세워서 못을 박는 게 아니고 사선으로 박힐 때는 이 안쪽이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못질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반드시 이 부품을 이용을 해서 이 프레임 두께 가운데 일정하게 못이 박히도록 이 부품을 반드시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못을 끼워 놓은 상태에서 망치질을 살짝만 하고 이 부품은 이렇게 빼줍니다. 그 다음에 망치질을 계속해서 못을 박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고요. 못을 살짝 끼워준 다음에 망치로 툭 치고 이 부품은 빼줍니다. 다음에 망치질을 해주면 일정한 간격을 유지해서 못을 박게 되고, 이 부분이나 이 안쪽으로 못이 빠져나와서 프레임을 손상시키는 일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영상은 이케아 조립이 처음인 분들을 위한 어, 설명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팍스 옷장 프레임을 조립하고 뒷판을 고정할 때는 눕힌 상태에서, 그리고 못을 박을 때는 어, 옆면을 뚫고 나오지 않도록 일정 간격을 유지시켜주는 그 부품을 이용을 해서 못을 어, 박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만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완성도 있는 팍스 옷장을 조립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구조립하는 남자였습니다.